이번에 새로 개통한 국내 최장 Y자형 출렁다리를 보러 왔어요. 국내 최장인 만큼 규모도 어마어마하고 자연의 예술작품인 한탄강의 주상절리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도보로 이동해서 생태경관단지의 가을 축제인 가든페스타를 즐기고 5성급 뷰에서 먹은 라면까지 완벽한 코스였어요. 같이 가보실까요? 이곳은 가람누리 전망대예요. 엘리베이터와 화장실이 있고요. 매표를 하고 들어가시는데요. 요금은 성인은 6,000원, 어린이 및 청소년은 4,000원, 65세 이상이나 포천 시민은 무료예요. 입장권을 끊으시면 50%는 포천 상품권으로 돌려줘요. 잃어버리지 않게 이렇게 팔찌로 주네요. 왼쪽으로 가면 바로 출렁다리로 연결되고요. 엘리베이터를 타면 전망대로 올라가요. 계단으로 올라가면 40192라는 카페가 나오고요. 계단으로 올라가서 카페를 한번 보고 갈게요. 가을에 밖에서 차 한잔하며 쉬기 너무 좋은 장소예요.
한탄강.
한탄강과 출렁다리가 보이는 아주 멋진 view를 가졌네요. 가람누리 전망대는 나선형 모양으로 올라가요. 출렁다리의 길이가 어마어마하죠. Y자형 출렁다리는 가람누리 전망대, 비둘기낭 폭포, 포천 생태경관단지 이렇게 세 곳을 연결해주고 있어요. 한탄강을 사이로 전망대 쪽인 영북면과 반대편인 관인면을 출렁다리를 이용해서 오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전망대 주차장이 크지 않아서 꽉 차면 길가에 주차를 하시더라고요. 출렁다리로 들어가 볼게요. 금계국 꽃이 엄청 풍성하게 피어 있네요. 와, 국내 최장 길이인 만큼 시작부터 웅장하네요.
포천의 Y자형 출렁다리는 총 사업비가 100억 원 정도 투입되었는데요. 주탑이 없는 국내 최장 길이의 출렁다리로 길이가 총 410m예요. 주상절리로 유명한 한탄강의 절경을 감상하며 건널 수 있어요. 이용시간은 9시에서 저녁 6시까지예요. 바닥은 구멍이 뚫린 철판으로 되어 있어서 밑으로 까마득한 한탄강 협곡과 물을 보고 있으니 아찔한 기분이 들어요. Y자형 출렁다리라 다양한 각도로 한탄강과 주변 경관을 즐길 수가 있어요. 저 멀리 한탄강 하늘다리가 보이네요. 이곳은 9월 7일에 개장하자마자 최고 명소로 등극해서 평일이나 주말에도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일찍 와서 아직은 한산하네요. 산들이 겹겹이 쌓인 멋진 모습을 보며 걸으니 마치 하늘 위를 걷는 기분이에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생태경관단지와 연결이 되고요. 저는 비둘기낭 폭포 쪽으로 가볼 거예요. 탁 트인 풍경이 가슴을 뻥 뚫리게 해주네요. 한탄강 물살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어요. 수도권에서 한두 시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에 아주 좋은 명소가 생겼죠. 사람들이 지나가면 더 진동이 느껴지고 몸이 흔들흔들하네요. 와, 진짜 멋있어요. 그럼 비둘기낭 폭포를 보러 가볼게요. 이곳은 영화와 드라마에 여러 번 나올 정도로 아주 멋진 곳이에요. 계단을 내려와 안내문을 따라가면 돼요. 이 길은 경기 옛길인 경흥길과도 이어지는 곳이에요. 오늘 코스는 비둘기낭 폭포를 보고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 마당교를 지나 생태경관단지의 가든 페스타를 보고 다시 출렁다리로 돌아와 전망대를 오는 코스예요. 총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로 예상하고요. 숲길을 따라 5분 정도 가다 보면 바깥도로와 연결돼요. 여기는 한탄강 세계지질공원이에요. 비둘기낭 주차장이기도 하고요. 여기 주차장이 넓어서 주차를 여기다 하시고 출렁다리를 보러 10분에서 15분 정도 걸어가셔도 돼요.
비둘기낭 폭포는 드라마 선덕여왕, 추노, 영화 최종병기활 등을 비롯해 아주 많은 드라마와 영화에 나올 만큼 멋진 곳이에요. 비둘기낭이란 이름은 백비둘기들이 새끼를 치며 서식하였다고 해서 비둘기낭으로 불린다고 해요. 현재는 비둘기들이 살고 있지는 않고요. 계단이 조금 가파르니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비둘기낭은 주상절리와 하식동굴로 된 곳이에요. 기둥 모양의 돌틈이란 뜻으로 주로 용암이 나와서 식을 때 부피가 줄어들면서 만들어져요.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와 동해안 해안들에서 잘 발달되어 있고요. 내륙에는 한탄강이 대표적인 주상절리 지역이에요. 물색이 완전 옥색이에요. 물이 정말 깨끗하고 영롱하네요. 보고 있으면 동굴 속에 있는 듯한 착각이 드는 아주 신비로운 장소예요. 비둘기낭 폭포의 하식동굴은 한탄강 중에서 가장 큰 규모고요. 지금도 침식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동굴이 더 커지고 있어요. 주상절리 협곡이 정말 멋지죠? 왜 드라마나 영화에서 이곳에서 촬영을 했는지 알겠어요. 이렇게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한국에 태어난 것이 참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멋진 곳이었어요. 이제 하늘다리로 가볼게요. 지질공원 가는 쪽으로 가서 오른쪽 야자매트 길로 가세요. 걸어서 10분 정도면 갈 수 있어요. 저기가 하늘다리 주차장이고요. 한탄강 주상절리길 안내판도 있어요. 주상절리길은 워낙 유명한 트레킹 코스기도 하죠. 화장실과 넓은 공터에 푸드트럭도 있어요. 하늘다리는 2018년에 준공된 한탄강을 가로지르는 보도교인데요. 길이 200m, 폭 2m, 높이 50m로 한탄강과 주상절리 협곡을 바라보며 걷는 다리예요. 주탑이 있어서 많이 흔들리진 않지만 그래도 걸을 때마다 조금씩 흔들려요. 중간에는 스카이워크처럼 유리로 되어 있어서 걸으면서 스릴도 느낄 수가 있어요.
절벽의 협곡이 정말로 멋있어요. 저쪽에 Y자형 출렁다리가 보이네요. 하늘다리를 건너면 마당교를 가는 길이 오른쪽 계단길과 왼쪽 데크길이 나와요. 계단길은 좀 빨리 가는 길이고요. 데크길은 편하게 가는 길이라 저는 데크길로 가볼게요. 이 길로 가도 15분 정도면 가니 여러분도 계단이나 데크길 중 편한 곳으로 가시면 되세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듯한 모습의 마당교가 보여요. 마당교는 50m의 좀 짧은 구간이에요. 출렁다리와 하늘다리를 보고 왔더니 좀 귀엽게 보이네요. 이제 생태경관단지로 가볼 거예요. 흙길을 걷다가 표지판이 나왔어요. 여기서 직진하면 길이 없고요. 왼쪽으로 가야 한탄강 생태경관단지가 나와요. 가우라 꽃이 길가에서 맞아주네요. 여기도 매표소가 있는데요. 저는 표를 샀기 때문에 보여주고 지나가면 돼요. 편백나무도 심어져 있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더 예쁘겠어요. 푸드트럭과 식사를 하는 자리가 있어요. 한탄강에서 나온 돌들로 만든 돌탑공원이에요. 정말 견고하게 잘 만들었네요. 이곳은 가우라꽃 정원이에요. 다홍색, 흰색 가우라꽃이 수수하면서도 참 예쁘네요. 코끼리 토피어리와 동물 토피어리도 있는데요. 예뻐서 사진 찍기 딱 좋은 곳이에요. 백일홍 정원이에요. 괴물을 물리친 남자를 기다리다 죽은 처녀의 혼이 백일홍이 되었다는 설화가 있대요. 저는 이런 설화가 있는 건 처음 알았어요.
이곳에는 가을마다 가든 페스타를 하고 있어요. 올해는 10월 13일까지 하니 참고하시고요. 축제 기간이 아니어도 돌아보기 참 좋은 곳이에요. 풍경들이 걸려있는 터널이에요. 바람에 흔들리며 경쾌한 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곳은 억새미로 정원이에요. 바람에 쉽게 쓰러지지 않는 억새는 가을의 상징이기도 하죠. 억새길을 걸으니 왠지 운치가 느껴져요. 가을이 익어갈수록 꽃들이 하루하루 남다르게 더 많이 필 것 같아요. 꼭 와서 구경해보세요. 이 초록에 귀엽게 생긴 나무는 댑싸리인데요. 풍성하게 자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여기도 몇 년 뒤면 사진 명소가 되겠어요. 이곳 정원이 8만 평이나 된다고 하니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생태경관단지에는 전기자전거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이용 금액은 1시간에 3만원이고요. 50%는 포천 사랑 상품권으로 돌려줘요. 하지만 날 좋은 날은 걸어도 참 좋겠죠. 다시 출렁다리로 올라가서 전망대 쪽으로 갈 거예요. 이곳에서 보니 느낌이 또 다르네요. 다시 봐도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출렁다리도 반려견과 같이 올 수 있지만 꼭 안고 건너셔야 돼요. 아까보다 사람들이 더 있어서 더 흔들리는 느낌이에요. 어쩜 이렇게 기술 좋게 잘 만드시는지 참 대단해요. 덕분에 멋진 자연을 더 잘 즐길 수 있었어요. 전망대에서 비둘기낭폭포, 한탄강 하늘다리와 마당교를 지나 생태경관단지를 구경하고 다시 출렁다리로 돌아오는데 2시간 30분 정도 걸렸고요. 좀 더 즐기시면 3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예요. 거대한 놀이기구를 타는 기분이에요.
배도 고프니 가서 라면을 먹으려고요. 이곳은 40192 카페예요. 지구 한 바퀴 둘레가 40,192km라서 40192라고 지었대요. 자전거든 오토바이든 라이더들의 성지로 만들고 싶어서 지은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뷰가 엄청 좋아서 모든 분들이 좋아할 카페예요. 마지막 대미는 5성급 뷰를 보며 먹는 라면이에요. 라면은 야외에서 먹어야 되고요. 라면 용기와 라면을 가지고 밖에 기계에 버튼만 눌러주면 알아서 라면을 만들어줍니다. 이거 한강에도 있는 기계인데요. 이 라면을 먹으러 외국인들이 엄청 온다고 하죠. 보글보글 잘 끓고 있어요. 이렇게 뷰 좋은 라면 식당 보셨나요? 뻥 뚫린 뷰에서 먹는 라면이라 더 맛있어요. 찬바람 불면 더 맛있겠는데요. 오늘은 개장하자마자 명소로 등극한 포천의 출렁다리와 비둘기낭 폭포를 더불어 돌아보는 아주 즐거운 코스였어요. 가을이 익어갈수록 더 멋진 곳이 될 거라고 확신이 들어요. 여러분도 즐겁게 다녀오신 트레킹과 여행을 댓글에 써주세요. 여행 계획에 참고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